시청자 여러분, 어, 노루모이샌이 살고 있는 어, 산골 오지에 어, 밤에 개구리들이 완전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개구리 울음소리는 어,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어, 많이 접해, 접해보지 못하실 텐데요. 저도 도시에 살 때는 전혀 이런 소리를 접해보지 못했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요맘때쯤 되면은 딱 요 개구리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근데 밤에 너구리가 다니면서 개구리를 많이 잡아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너구리가 나타나면 개구리 소리가 어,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루모이샌이 좀 날을 잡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어, 이 소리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이 개구리들의 합창 소리를 한번 음, 보이진 않지만은 아, 녹음 겸 촬영을 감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곳 시간이 밤 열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네요. 열 시 삼십 분 정도, 음, 된, 음, 시간에, 어, 노루모이샌이 살고 있는 바로 집 앞에서 이런 광경을 일 년에 잠깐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입니다. 어, 이렇게 개구리들이 합창을 하는 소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리 흔하게 듣는 소리는 아니거든요. 음, 물론 물가가 가까이 있고 그런 데는 뭐 가끔 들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양이 울음소리를 내는 것은 저도 익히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여기 와서 해마다, 어, 송화가루가 날릴 때쯤 되면은 듣는 소리입니다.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노루모이샌이, 어, 밤 열 시 삼십 분쯤 돼서 나와서 지금 녹음하고 있는 소리를 함께 듣고 있습니다. 노루모이샌은 참고로 여기서 현지에서 바로 현장에서 듣다 보니까 귀가 따가울 정도입니다. 사실. 개구리들이 보이지는 않죠. 지금 노루모이샌의 랜턴을 켜고 보는데 가까운 데는 지금 울지 않고요. 저 먼데 쪽에서 지금 울고 있는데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살금살금 가고 있는데 제 발자국 소리를 듣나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랜턴을 켜니까는 이 녀석들이 <laughs> 소리를 완전히 줄입니다. 지금 노루모이샌 저기 가로등 불빛이 보이는 곳이 보이죠? 저기가 노루모이샌이 살고 있는 어, 집입니다. 아, 그리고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데 여기서 저렇게 보면은 어, 맹동산이 보이고요. 낙동정맥이죠. 음, 이렇게 쭉 돌면은 어, 저 안에 불빛이 희미하게 보일 겁니다. 저 불빛이 보이는 곳이 저희가 살고 있는 동네 안쪽입니다. 저희 집은 참고로 동네 초입에서 산속으로 좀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 뭐 조그마한 동네입니다. 한 십 호도 안 되죠. 어, 그런 동네입니다. 동네하고 약 한 사오백 미터 떨어져 있죠. 저희 집은. 음, 귀농, 귀촌, 귀산촌은 물론이고요. 어, 하실 분들은 동네와 조금 인격 거리가 있는 대로 어, 어, 자리를 잡으시는 게 아마 살아가시는데 많은 어, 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어, 아마도 동네 가까이 있으면은 손님들이 와도 좀 부담이 가겠죠. 도시처럼. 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구 년째 살고 있지만은 이 떨어져 살아야 된다 한 거는 어, 새삼 지금도 참 잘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밤에 손님들이 오게 되면 시골에는 노래방 기기도 이제 거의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집에, 집집마다. 밤 열두 시 돼서도 노래도 부를 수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노루모이샌이 또 조그만한 <laughs> 이야기를 또 우리 시청자들에게 개구리 우는 밤에 또 말씀드리고 있네요.
이거는 아마 귀농 귀촌 교육받으러 가면은 이렇게 조금 떨어져서 동네와 떨어져서 사 자리를 마련하라는 소리는 글쎄 하는 것도 있고 하지 않은 것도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살아본 입장에서 보면은 동네, 어, 하고 약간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 어, 자리를 잡는 것이 살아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어, 노루모이샌 여기서 개구리 우는 소리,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삼 일 밤, 음, 요때쯤이면은 지나버리면은 이제 이 소리를 못 듣거든요. 못 듣고 내년에나 돼야 이 소리 듣습니다. 어, 이 소리가 아주 귀한 소리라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노루모이샌도 이제 그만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청이라고 해야 되나요? 청취라고 해야 되나요? 끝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